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신약성경 백팔십칠 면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 함께 읽으시, 읽으시겠습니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그때에 경건한 유대인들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더니 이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하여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 우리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보다미아, 유대와 갑바도기와 본디오와 아시아, 브루기아와 밤빌리아, 애굽과 및 구레네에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계에 들어온 사람들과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다 놀라며 당황하여 서로 이르되 이 어찌 된 일이냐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이르되 그들이 새 술에 취하였다 하더라. 아멘. 성령 충만은 하나님의 뜻이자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오늘은 성령 강림 주일이자 우리 교회는 교사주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후 오십 일째 되는 날, 즉 오순절 날에 성령께서 강림하신 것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주일이 바로 오늘입니다. 오늘 이 시간 이천이십사 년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교회 학교 현장에서 우리 자녀들을 말씀으로 양육하는 우리 교사들에게, 그리고 말씀 속에서 자라가는 우리 자녀들에게 성령 충만함이 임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의 현장에 우리가 다시 돌아가서 어떻게 성령께서 임하시고 역사하셨는지 우리가 다시 한번 살펴봄으로 우리에게 성령님이 어떻게 임하기를 원하시는지, 또 성령께서 우리에게 임하시면 우리의 삶 속에 어떤 역사가 일어나는지 함께 말씀을 나누고 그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 각자에게 주시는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일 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오순절 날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이 한 곳에 모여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성령께서 임하셨습니다.
성령님은 한 개인에게 임하실 때도 있지만 집단 가운데 여러 사람 가운데 한꺼번에 임하는 경우도 종종 발견합니다. 주로 구약시대에는 선지자나 예언자, 제사장이나 왕 같은 믿음 좋은 한두 사람에게 성령이 임하셨지만 신약 성경에는 성령이 집단 가운데 또 여러 무리 가운데 임하시는 그런 역사가 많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특별히 사도행전 사 장에 보면 사도들이 말씀을 전했고 그 말씀을 들을 때 오천 명이 한꺼번에 예수님을 영접하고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는 놀라운 현장이 일어났습니다. 또 사도 바울이 가는 곳마다 복음을 전하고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고 교회가 세워지고 부흥의 역사가 일어났던 것을 보면 성령께서 많은 무리 가운데 많은 사람 가운데 한꺼번에 역사하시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세계 교회사를 봐도 웨일즈에서 일어났던 대부흥의 역사, 또 미국에서 일어났던 대부흥 운동, 그리고 천구백칠 년부터 우리 평양 땅에서 일어났던 대부흥 역사를 보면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셔서 많은 사람들을 변화시키고 회심케 하고 능력으로 역사하셨던 것을 우리가 역사를 통해서 경험하였습니다. 따라서 우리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우리 또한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중에 우리 성령님께서 우리 가운데 임하셔서 우리 가운데 기름 부으심의 역사를 허락하시도록 우리는 간절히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이십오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점점 모이기를 폐하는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 다시 한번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고 성령의 은혜를 경험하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모이기에 힘써야 합니다. 우리가 모였을 때 성령께서 임하시고 우리가 모일 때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의 모임 가운데 성령의 능력이 임하고 우리가 모였을 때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하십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일 때 주님께서 함께 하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여서 함께 기도하고 함께 예배하고 함께 찬양할 때 그 자리에 성령께서 임하셔서 기름 부으심의 역사를 허락해 주신다 약속하셨습니다. 이 마지막 시대에 더 모이기에 힘쓰고 모여서 주님 앞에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이 절과 삼 절 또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성령 충만함을 경험하면 그 성령 충만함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임하셨구나를 알게 하신다는 겁니다.
성령 충만함의 현장에 급하고 강한 바람 소리가 들렸다고 했고요. 앉아있는 온 집에 불의 혀 같은 그런 갈라지는 것이 눈에 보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임하시면 아, 성령이 임하셨구나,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구나를 우리가 알게 되어지고 경험하게 되어지고 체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강준민 목사님이 지은 새 변화 속으로 들어가는 용기라는 책에 보면 성령이 임하시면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시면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해져서 잠재력이 충만한 사람이 된다 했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사람들, 부족하고 연약한 사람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경험하면 성령이 주시는 지혜를 얻고 성령이 주시는 능력을 얻어서 담대하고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받는 인생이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가난하고 배운 것 없는 무식한 어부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경험하였을 때 그들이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였고, 그래서 세계와 열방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위대한 인물들이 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시면 성령 세상에 굴복하지 않고 사람에 굴복하지 않고 세상에 맞서 싸워 이기는 용맹한 사람들이 되게 하신다 말하고 있습니다. 성령 충만 받기 전에는 제자들이 두려워 벌벌 떨었습니다. 그러나 성령 충만함을 받고 나니까 담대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져서 더 이상 두려울 것이 없어서 담대히 나아가 하나님의 복음을 전했고 위대한 하나님의 증인으로 쓰임받는 사람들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성령이 임하시면 교만한 사람이 겸손한 사람이 되고 세상에 취해 살던 사람들이 성령에 취해 사는 사람들이 되게 하십니다. 더 이상 세상, 세상의 것에 미련을 두거나 욕심을 가지지 않고 매 순간 매 시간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삶을 살게 하시더라는 것입니다. 네 번째, 성령이 임하시면 담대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됩니다. 담대하게 나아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복음을 전하고 귀신을 쫓아내며 마귀를 대적하고 죄와 어둠의 사슬에 묶여있는 불쌍한 영혼들을 구원해내는 하나님의 종으로 쓰임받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성령이 임하시면 좌절된 꿈이 회복되어져서 거룩한 꿈을 꾸는 사람이 되게 하십니다. 우울한 내면의 변화가 일어나서 용기와 희망으로 가득 채워지고 거룩한 성품으로 바뀌어져서 이웃과 형제를 사랑하며 또 다른 사람들을 성령의 사람으로 세워가는 놀라운 일들을 감당하는 사람이 바로 성령 충만한 사람들입니다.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꿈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 하나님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지혜와 능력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영광스러운 삶을 살게 하시는 것이 성령 충만함을 우리에게 주시는 이유라는 것입니다. 이런 성령 충만함을 통하여서 우리의 마음이 변하고 우리의 삶이 변하고 우리의 인생이 변하는데 어찌 성령 충만함을 우리가 인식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언제나 성령 충만함으로 변화를 받으시고 그 변화 속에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쓰임받는 영광스러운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창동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사 절 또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오순절 마가다락방에 모였던 백이십 명의 제자들 가운데 단 한 사람도 성령 충만 받지 못한 사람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실수도 하지요. 그래서 빠뜨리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실수가 없으신 분이십니다. 백이십 명의 제자들 중에 모두가 성령 충만을 받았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성령 충만 받지 못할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얘기입니다. 성령 충만 받지 못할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얘기입니다. 백이십 명의 제자들 중에는 무식한 사람도 있었습니다. 배우지 못한 사람도 있었습니다. 겁쟁이도 있었습니다. 성품이 좋지 않은 사람도 있었습니다. 죄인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백이십 명의 제자들 그 한 사람 중에 누구 한 사람도 예외가 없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성령 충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모두 성령 충만 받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십니다. 우리가 간절한 마음으로 성령 충만함을 기대하고 기도하면 우리 모두에게 성령 충만을 허락해 주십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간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가장 최고의 선물은 성령입니다. 돈도 좋고 명예도 좋고 성공도 좋고 출세도 좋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가장 좋은 선물은 성령입니다. 이 성령님을 선물로 받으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자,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부모가 자, 자식에게 좋은 것을 주고 싶어 하는 것처럼 우리 하늘 아버지께서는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기를 원하시는데 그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이냐? 바로 성령이시라는 겁니다. 그 성령을 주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여러분 받으시고 여러분 모두가 성령 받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 절부터 칠 절 말씀 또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때 경건한 유대인들이 천하 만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더니 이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하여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성령 충만은 각국 언어로 말하게 하셨습니다. 각국에서 모여든 사람들이 놀라움과 충격에 빠졌습니다. 왜냐하면 성령 충만한 주님의 제자들이 자기 나라 말로 자기 나라 방언으로 말을 하기 시작했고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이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들이 아니냐. 갈릴리 시골 마을 출신인 그들이 어쩌면 평생 한 번도 외국에 가본 적이 없었던 그들이 그들의 입술에서 자기 나라 말, 각국의 언어의 말이 그렇게 쏟아져 나왔던 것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었을까요? 한마디로 말해서 하나님은 모든 언어의 주인이십니다. 제자들이 각 나라 방언으로 말했던 것은 하나님께서 언어의 주인이시고 제자들로 하여금 각 나라의 말로 그 복음을 전하게 하셨기 때문에 그런 놀라운 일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성령 충만함을 주시면 우리가 각 나라에 나아가서 주님의 복음을 전하고 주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십니다. 성령 충만은 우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되게 하시기 위해서 주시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들은 담대히 나아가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성령 충만하면 우리가 그 성령 충만함 속에서 세계와 열방을 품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사역자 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팔 절부터 십일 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 우리는 바대인, 메대인, 엘람인, 또 메소보다미아, 유대와 갑바도기아, 본도와 아시아, 브루기아와 밤빌리아, 애굽과 및 구레네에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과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성령 충만한 제자들이 각 나라의 말로 하나님의 복음을 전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전 세계를 상대로 기도하고 복음을 전하라는 하나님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비록 작고 보잘것없는 교회였지만 전 세계를 품는 교회가 되었습니다. 어떻게요? 성령 충만함을 경험함으로. 그들에게 성령이 충만하게 임하니까 그들은 작은 교회였지만 세계를 품고 열방을 품는 교회가 될 수 있었습니다.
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만 예전에 작고하신 온누리교회 하용조 목사님이 미국에 집회를 가셨습니다. 한 교회에서 설교를 하, 아, 마치고 내려오시는데 연세가 지긋한 미국 한 여성도님이 이 목사님을 기다리다, 기다리다가 만나고는 목사님의 손을 꼭 잡으면서 눈물을 흘리며 그러시더랍니다. 목사님, 정말 뵙고 싶었습니다. 너무 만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저를 아세요? 라고 물었더니 아니요. 제가 삼십 년 전에 신문을 보는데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있는데 그 나라가 전쟁으로 인해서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고 수많은 고아들이 부모를 잃어버리고 먹을 것이 없어서 굶주린다는 그런 기사를 읽었습니다. 그날부터 저는 대한민국이 어디에 있는지도 모르고 어떤 나라인지도 모르지만 그 나라를 가슴에 품고 눈물로 지금까지 삼십 년 세월 동안 기도해 왔습니다. 그런데 삼십 년 만에 한국에서, 대한민국에서 목사님이 왔다는 소식을 듣고 이렇게 불이 나게 달려와서 목사님을 뵈오니 얼마나 감격적인지 모릅니다 하고 고백하더랍니다. 그때 목사님이 고백하신 것이 그분의 기도로 우리나라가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 한 여인의 간절한 기도로 우리 대한민국이 이렇게 잘 사는 나라, 복된 나라가 되었다라는 고백을 하셨습니다. 우리 한 사람은 작지만, 우리 교회는 작은 교회지만 우리가 한마음으로 주님 앞에 기도할 때 그 기도는 결코 작지 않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세계와 열방을 바꾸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우리의 교회를 통해서 한 나라를 변화시키는 그 놀라운 일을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기도했던 캄보디아 땅을 하나님께서 변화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품고 기도하는 그 나라, 그 민족이 변화되어지는 역사를 하나님은 계속해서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인도 선교사 윌리엄 캐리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내가 선교사로 인도에 가는 것은 영국 교회를 구하는 일입니다. 내가 인도에 선교사로 가지만 인도에 선교사로 가는 이 일은 영국 교회를 살리는 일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윌리엄 캐리에게 그런 말을 했습니다. 아니, 영국에도 전도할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영국에도 할 일이 얼마나 많은데 왜 영국 땅을 떠나서 인도에 가서 복음을 전하십니까? 이곳에서 복음을 전하십시오 라고 말렸을 때 윌리엄 캐리가 한 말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믿음으로 순종하여서 나아갔을 때 하나님께서 그 인도 땅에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실 뿐만 아니라 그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들을 돕게 하시기 위해서 영국 땅에 하나님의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셔서 하나님의 위대한 선교의 사역을 감당하게 하시더라는 겁니다. 우리가 주님의 일을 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일을 감당하십니다.
우리가 주님의 역사를 감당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능력의 사역들을 감당하게 하십니다. 우리가 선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복을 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와 그 은혜의 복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사명을, 선교의 사명을 더 뜨겁게 감당하실 수 있도록 도우실 줄 믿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집중하고 하나님의 일에 집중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팔 절부터 보면 바대, 메대, 엘람, 메소포타미아, 유대, 아라비아 지역, 지역은 셈족 언어를 쓰는 지역입니다. 아시아, 애굽, 구레네는 헬라어를 쓰는 지역입니다. 그리고 로마는 라틴어를 쓰는 지역입니다. 당시 제자들 중에 외국에 나가본 사람이 아마 거의 없을 겁니다. 하나도 없을 겁니다. 그런데 어떻게 제자들이 각 나라의 언어들을 이렇게 말해서 복음을 전할 수 있었을까요? 성령님이 언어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창세기에 사람들이 바벨탑을 쌓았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의 언어를 흩어버리셔서 말이 통하지 못하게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이 언어를 모으시기도 하고 흩어버리시기도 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교회를 세우시기도 하고 하나님이 흩으시기도 하신다는 겁니다. 모든 주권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시면 우리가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비전을 가지고 주님의 일을 감당하게 하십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각자의 말을 하고 각자의 생각을 가지고 각자의 뜻을 가지고 일하려고 하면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흩어, 흩어버리시는 겁니다. 주님 안에서 우리는 같은 마음, 같은 뜻, 같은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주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야 될 줄 믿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시니라. 성령 충만한 사람은 자기 말을 하지 않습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 자기 생각을 고집하지 않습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 성령이 말하게 하시는 대로 말하는 사람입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창동제일교회가 성령 충만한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창동제일교회가 성령이 말하게 하시는 것을 말하는 교회, 성령의 뜻을 이루는 교회, 성령의 뜻 가운데 믿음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십이 절 십삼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다 놀라며 당황하여 서로 이르되 이 어찌 된 일이냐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하며 이르되 그들이 새 술에 취하였다 하더라. 성령 충만은 두 가지 극단적인 반응을 일으켰습니다. 어떤 사람은 성령 충만함의 역사를 보고 놀라서 당황하여서 이 어찌 된 일이냐 하며 하나님 앞에 감탄하며 영광을 돌렸고, 또 어떤 사람은 똑같은 성령의 역사를 보고도 조롱하고 멸시하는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우리는 어떤 반응을 보여야 될까요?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임하시고 역사하시면 성령이 어떤 일을 이루시고 어떤 역사를 이루어 가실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믿음으로 성령의 역사에 함께 동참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믿음의 사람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통하여서 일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가운데 성령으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성령께서 기뻐하시는 일에 우리가 함께 동참하게 하시고, 성령이 이루시는 일에 우리가 함께 협력하게 하여 주시고, 성령이 말하게 하시는 일에 함께 모여서 함께 기도함으로 그 일을 이루어가는 우리 교회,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교회가, 우리 모든 성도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창동제일교회 안에 성령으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성도들 가운데 성령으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학교 위에 성령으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주님 앞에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성령으로 우리 가운데 임하여 주셔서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성령이 맡기시는 사역을 감당하고 성령이 하게 하시는 일들을 감당하는 우리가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다음 세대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의 은혜와 사랑을 기뻐하며 감사합니다. 모여서 기도하게 하시고, 모여서 예배하게 하시고, 모여서 찬송하게 하시고, 그 모임의 자리에 성령께서 임하여 주셔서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경험케 하시고, 그 성령이 주시는 지혜와 능력으로 우리에게 맡기시는 거룩한 사명을 감당하고 우리에게 부탁하신 거룩한 임무를 감당하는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이 쓰시는 교회, 하나님의 영광의 교회로 주님 앞에 세워지는 우리 창동제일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님 감동하여 주셔서 주님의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주님의 뜻을 이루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이 마지막 시대 거룩한 사명을 이루어가는 주님의 종들, 주님의 거룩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성도들이 모였습니다. 모이기에 힘썼습니다. 그 자리에 성령께서 임하셨습니다. 그 성령의 임재를 통하여서 그 두려움과 걱정과 염려 속에 사로잡혔던 제자들이 변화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임하여 주셔서 우리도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주님의 성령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담대히 주의 복음 전하는 주의 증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통하여서 세상을 바꾸고 운명을 바꾸고 미래를 바꾸는 주인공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일어나셔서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오소서 진리의 성령님, 이 땅 흔들며 임하소서. 거짓과 탐욕 죄악에 무너진 우리 가슴 정케 하소서. 오소서 은혜의 성령님, 하늘 가르고 임하소서. 거룩한 불꽃 하늘로서 임하사 타오르게 하소서. 주 영광 위에 부흥의 불길 타오르게 하소서. 진리의 말씀 이 땅 새롭게 하소서. 은혜의 강물 흐르게 하소서. 성령의 바람 이 땅 가득 불어와 흰 옷 입은 주의 순결한 백성 주의 영광 위에 이제 일어나 열방을 치유하며 행진하는 영광의 그날을 주소서. 부흥의 불길, 부흥의 불길 타오르게 하소서. 진리의 말씀 이 땅 새롭게 하소서. 은혜의 강물 흐르게 하소서. 성령의 바람 이 땅 가득 불어와 흰 옷 입은 주의 순결한 백성 주의 영광 위에 이제 일어나 열방을 치유하며 행진하는 영광의 그날을 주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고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하심과 교통하심의 역사가 이제 성령 충만한 사람이 되어 우리 안에 있는 두려움과 염려와 걱정을 이겨내고 오직 주님의 뜻을 따라, 주님의 성령을 따라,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믿음으로 살기로 결단하고 다짐하는 우리 창동제일교회 모든 성도들과 우리 성도들의 가정과 직장과 성업과 삶의 모든 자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